다음은 어떤 유전병에 대한 자료이다. 지금 돌연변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돌연변이 문제풀이를 할 것인데요. 이 돌연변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우리가 배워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정상인의 모습에서 그렇지 않은 모습의 질병인 거잖아. 그렇다면 일단 이거의 연장선상은 사람의 유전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었던 거에 대한 변형된 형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변형된 형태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유전의 패턴을 정확히 기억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거의 변수를 잡아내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건데, 어려운 부분은 아니고 정확히, 그다음 또 하나 지문 자체가 다른 단원에 비해서 조금 깁니다. 이유는 문제를 낼 때 단순하게 이 사람이 어떤 질병이 있어, 이 사람이 어떤 문제야 라고 한다면 우리가 의학계가 아닌 이상에는 그걸 알아야지만 문제를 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정상인의 모습과 돌연변이의 모습을 이렇게 비교하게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문제가 양이 좀 길고 해석을 잘 해야 한다는 거야. 이 또한 사람의 유전에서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건 두 가지만 기억한다 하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어떤 거였더라? 우열과 상성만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거의 연장선상으로 해석을 하면서 자료를 해석하면 문제를 푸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야. 자, 보도록 할게요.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종류와 순서는 DNA 염기 서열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고 했어. 그러면 잠깐 우리 돌연변이 할 때 돌연변이는 크게 둘로 나뉘었었는데 돌연변이는 크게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염색체 돌연변이가 있었지요. 그러면 이들의 차이는 뭐냐면 일단 유전자 돌연변이는 2에는 46의 변화가 있다 없다? 변화 없이 얘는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염색체 돌연변이는 또다시 둘로 나뉘게 되는데 부분 이상과 부분적인 이상이 생기는 것과 그 다음에 수적 이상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까? 이 수적 이상은 또다시 나뉘어서 배수성이라고 나누게 되어지고 또 하나는 이수성이라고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 이상은 여기 전자 결실 중복이라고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었어. 하지만 이 또한 얘는 2에는 46의 변화가 있다 없다? 수적에는 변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하지만 수적 이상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 비분리가 되어지는 거죠. 비분리. 비분리에서 배수성은 뭐 3N이라든지 4N이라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고, 이수성은 2에는 변화가 있다 없다? 변화가 없고 그 안에 뭐 45개라든지 47개라는 이상이 생기는 것을 얘기해. 일단 저번 걸 가장 큰 틀만 잡아드리고 또 디테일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림은 정상인과 어떤 유전병 환자의 단백질 구성을 146개의 아미노산 중 차이가 있는 아미노산이 포함된 부위를 확대하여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 이것만 보고 우리가 이게 유전자 돌연변이 쪽인지 염색체 돌연변이 쪽인지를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유전자 쪽일까요? 염색체 쪽일까요? 유전자 쪽이죠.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 정상인과 어떤 유전병 환자에서 단백질을 구성하는 146개의 아미노산 중 차이가 있는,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봤을 때 개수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러면 염색체의 개수는 크게 변화가 없다는 뜻이야. 그 중에서 일부가, 그 중에 일부 단백질을 구성하는 그 안에 약간의 문제, 바로 유전자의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또 고맙게도 이 문제가 난이도가 3점짜리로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가 또한 여기 있어요. 상염색체에 존재한다라고 정보를 아예 알려주고 출발했습니다. 그러면 이 정보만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지금 상염색체에 존재하니까 남녀의 구별이 남녀에게 모두 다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사람의 유전 쪽에서 배웠었던 거야. 성이라면 비율이 달라지게 나타날 수 있지만 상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나타날 수, 왜? 상염색체는 남녀에게 모두 다 똑같이 2에는 46개로서 동일하게 작용하거든. 그래서 일단 맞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유전병 환자의 체세포 한 개당 염색체 수는 개수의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
유전자 돌연변이니까 개수의 차이는 없고 출발하니까 너도 맞아 라고 출발하는 거야. 그 다음에 생식세포 분열 시 염색체의 비분리. 비분리는 어디에서 터치해줘야 돼? 수적 이상에서 출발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유전자 쪽이니까 상관이 없죠. 나타난다 나타나지 않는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문제 이렇게 그냥 잡아내는 거야. 보여요? 일단 돌연변이에서 기본적인 틀을 계속 얘기해 줄 거야. 그리고 문제에서 꼼꼼히 국어가 약하거나 덤벙대는 친구들은 유전 쪽, 이 돌연변이 쪽을 좀 어려워합니다. 차근차근 차근히 봐야 돼. 또 하나는 이걸 좀 여러 번 풀어보다 보면 패턴이라는 것이 나와. 그러니까 이걸 좀 잡아주시면 돼요.